김혜성이 드디어 폭발했습니다. 다저스에 더 이상 머물고 싶지 않다 는 충격적인 발언과 함께 계약 재협상을 강력히 요구한 상황. 그리고 이정후의 폭탄 발언까지 더해지면서 메이저리그 전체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의 뒤늦은 사과와 후회의 눈물, 과연 이 모든 갈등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한국 야구사에서 김혜성만큼 완벽한 준비를 거쳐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선수도 드뭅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수비력과 안정적인 타격, 그리고 무엇보다 국제대회에서 증명한 클러치 상황에서의 멘탈. 이 모든 것이 그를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의 주목을 받게 만들었죠. 특히 이천이십삼 더블유비씨에서 보여준 활약은 전 세계 야구 팬들에게 김혜성이라는 이름을 각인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다저스가 그에게 손을 내밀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윈윈의 완벽한 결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김혜성이 다저스에 합류한 후 겪은 것은 기대와는 정반대의 상황이었어요. 처음에는 적응 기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기용 패턴은 이해하기 어려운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의 선발 로테이션에서 김혜성의 위치는 점점 애매해졌고 급기야 마이너리그 강등이라는 충격적인 결정까지 내려졌죠. 그래서 김혜성의 분노는 어쩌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최고의 유격수로 인정받으며 국제대회에서도 검증된 실력을 보여준 선수가 갑자기 마이너리그로 내려가야 한다는 것은 단순히 야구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존엄성의 문제였거든요. 더욱이 김혜성은 메이저리그 데뷔 초기 한 달 동안 기대 이상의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타율은 아직 적응 중이었지만 수비에서는 이미 메이저리그 수준의 플레이를 선보였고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의 집중력은 베테랑 선수들도 인정할 정도였어요. 하지만 로버츠 감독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팀의 전술적 필요와 시즌 운영상의 이유를 들어 김혜성을 마이너로 보냈고 이것이 모든 갈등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김혜성의 강등이 단순히 실력 부족 때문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다저스는 이미 내야진이 포화 상태였고 특히 유격수 포지션에서는 기존의 주전 선수들과의 경쟁이 치열했어요. 그래서 김혜성은 충분한 기회를 얻지 못한 채 평가받아야 했고 이는 공정하지 못한 처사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정후의 증언은 이러한 상황을 더욱 구체적으로 드러냈습니다. 김혜성으로부터 여러 차례 전화를 받았고 지속적으로 조언을 구하며 상황을 공유했다 는 그의 발언은 김혜성이 얼마나 큰 심리적 압박을 받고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더욱이 이적할 수 없다면 한국으로 돌아가겠다. 더 이상 불공정한 대우를 받는 건 참을 수 없다 는 김혜성의 말을 전하면서 상황의 심각성이 단순한 팀 내 갈등을 넘어서고 있음을 알 수 있었죠.
그러나 가장 놀라운 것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반응이었습니다. 우리 자이언츠는 항상 김혜성을 환영합니다 라는 공식적인 입장 표명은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니었어요. 이는 김혜성의 실력을 정확히 평가하고 있는 다른 팀들의 시각을 보여주는 동시에 다저스의 인사정책에 대한 우회적인 비판이기도 했습니다. 자이언츠 입장에서는 검증된 실력의 유격수를 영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고, 김혜성 입장에서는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새로운 무대가 될 수 있었거든요. 데이브 로버츠 감독의 뒤늦은 사과는 이 모든 상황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모든 책임이 자신에게 있다 며 김혜성에게 상처를 주었고 그것은 전적으로 제 잘못이라고 고백한 것은 감독으로서 드문 일이었어요. 하지만 이러한 사과가 과연 얼마나 진정성 있는 것인지는 의문입니다. 만약 로버츠 감독이 처음부터 김혜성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했다면 이런 상황까지 오지는 않았을 테니까요. 특히 유월 십팔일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의 경기에서 김혜성이 또다시 출전 기회를 얻지 못한 것은 상당히 상징적이었습니다. 다저스가 팔 대 육으로 승리하며 사 연승을 이어가는 상황에서도 김혜성은 벤치에 앉아 있어야 했어요. 이는 팀이 좋은 성과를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김혜성에 대한 신뢰가 여전히 부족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현재 다저스는 사십오 승 이십오 패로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팀 성적만 보면 로버츠 감독의 선택들이 옳았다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간과하면 안 되는 것은 김혜성 같은 선수가 팀에 가져다 줄 수 있는 장기적인 가치입니다. 단순히 현재의 승부만이 아니라 팀의 미래와 깊이를 고려했을 때 김혜성의 존재는 분명히 플러스 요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나 김혜성의 입장에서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더 이상 존중받지 않는 곳에 있을 수 없다 는 그의 발언은 단순한 감정적 반발이 아니라 프로 선수로서의 자존심과 커리어에 대한 진지한 고민의 결과예요. 메이저리그에서의 경험은 분명히 소중하지만 그것이 자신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방식으로 이루어진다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김혜성이 정말로 한국으로 돌아간다면 이는 한국 야구계에는 반가운 소식이 될 수 있어요. 케이비오 리그에서 그의 복귀는 리그 전체의 수준 향상에 도움이 될 것이고 무엇보다 그가 메이저리그에서 쌓은 경험을 한국 야구 발전에 활용할 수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김혜성 개인의 커리어 관점에서는 분명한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자신의 진정한 실력을 보여줄 기회를 충분히 얻지 못한 채 돌아오는 것이니까요. 이 상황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것은 김혜성의 결단력입니다. 많은 선수들이 비슷한 상황에서 참고 견디며 기회를 기다리는 것을 택하지만 김혜성은 자신의 가치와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 과감한 선택을 했어요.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메이저리그 전체의 아시아 선수들에 대한 인식과 대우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는 것이기도 합니다. 다저스 팬들과 로버츠 감독이 충격에 빠진 것도 이해할 만합니다. 김혜성 같은 재능 있는 선수를 잃게 된다는 것은 팀 입장에서도 큰 손실이거든요. 특히 플레이오프나 중요한 경기에서 김혜성의 수비력과 경험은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이제 그런 기회를 놓치게 된 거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김혜성 자신의 만족과 성장입니다. 만약 다저스에서 제대로 된 기회를 얻을 수 없다면 다른 팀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어요. 자이언츠의 관심 표명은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김혜성에게는 아직 충분한 선택지가 있고 그의 실력을 제대로 평가하는 팀들도 있다는 거죠. 앞으로의 전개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김혜성이 정말로 한국으로 돌아갈지 아니면 다른 메이저리그 팀으로 이적할지 혹은 다저스가 마음을 바꿔서 그에게 제대로 된 기회를 줄지 말이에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김혜성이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가치와 소신을 분명히 보여줬다는 점입니다. 결국 이 모든 상황은 단순한 팀 내 갈등을 넘어서 프로 스포츠에서 선수의 존엄성과 공정한 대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김혜성의 용기 있는 발언과 행동은 많은 후배 선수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될 것이고 메이저리그 구단들도 아시아 선수들에 대한 인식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계기가 될 거예요. 우리는 김혜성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의 결정을 응원하고 지지해야 합니다. 그가 한국으로 돌아온다면 케이비오 리그의 수준 향상에 기여할 것이고 다른 메이저리그 팀으로 간다면 그곳에서 자신의 진정한 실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어떤 길을 택하든 김혜성은 분명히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